연예인 기부 천사들의 따뜻한 이야기, 마음을 울리는 선한 영향력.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화려한 무대 위에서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연예인들이 무대 밖에서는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우리 사회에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기부 천사들의 이야기입니다. 아이유부터 김혜수, 정우성, 박보영까지 이들의 진정성 있는 나눔 이야기를 통해 오늘 하루도 따뜻한 마음을 전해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소개해드릴 분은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국민가수 아이유 씨입니다. 2025년 5월 16일 아이유 씨는 자신의 생일을 맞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바로 팬클럽 뉴에나 이름으로 4개 단체에 각각 5천만 원씩 총 2억 원을 기부한 것입니다. 기부처는 희망조약돌, 아동권리보장원, 해피기버, 따뜻한 동행으로 저소득층 가정, 독거노인, 자립준비 청소년, 한부모 가정, 장애인 등 다양한 계층을 위한 지원이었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올해 아이유 씨의 선행은 이미 5억 5천만 원에 달합니다. 5월 5일 어린이날에는 1억 5천만 원을 기부하며 어린이 청소년 복지에 써달라고 전했고, 3월에는 경상권 대형 산불 피해와 소방관 처우 개선을 위해 2억 원을 기부했거든요. 특히 주목할 점은 아이유 씨만의 특별한 기부 철학이에요. 그녀는 좋은 날이라는 곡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았던 만큼 팬들과 함께 좋은 일을 하고 싶다고 항상 말해왔어요. 실제로 팬클럽 이름으로 기부하는 것도 이런 마음에서 나온 거죠. 아이유 씨는 2019년 포브스 아시아 자선 영웅 30인의 최연소로 선정되기도 했는데 2018년 이후 누적 기부금이 약 50억 원에 달한다고 알려졌습니다. 2020년 코로나 의료진 지원부터 각종 재난 구호까지 언제나 묵묵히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배우 김혜수 씨입니다. 2023년 2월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강진이 발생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그 당시 김혜수 씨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친선대사로서 즉시 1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 기부금은 지진 피해 어린이들을 위한 영양지원, 식수위생, 교육 보호 등 긴급구호 사업에 전액 사용되었고, 김혜수 씨는 긴급구호 캠페인 내레이션에도 직접 참여하며 깊은 공감을 전했어요. 김혜수 씨의 나눔 역사는 무려 26년에 달합니다. 1997년 유니세프와 인연을 맺어 2012년 특별대표, 2017년 친선대사로 임명되어 꾸준히 재능기부와 후원을 이어왔거든요. 특히 인상적인 건 김혜수 씨가 직접 현장을 방문하는 적극적인 자세예요. 2019년에는 아프리카 차드를 방문해 난민촌 어린이들과 시간을 보내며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이렇게 소중한 줄 몰랐다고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국내에서도 강원도 산불, 집중호우 등 재난이 발생할 때마다 희망브리지 아너스클럽 회원 자격으로 수억 원대 기부를 펼쳐왔습니다. 2019년 수해 당시에도 1억 원을 전달하는 등 진정한 글로벌 선행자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번엔 배우 정우성 씨의 이야기입니다. 2021년 9월 아프가니스탄 상황이 급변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정우성 씨는 국제연합난민기구 한국대표부를 통해 1억 원을 기부하며 아프가니스탄 난민 구호에 나섰습니다. 그는 절박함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며 인도적 위기에 처한 난민들을 향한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고, 이 기부금은 긴급구호 물품과 생계 지원에 사용되었어요. 정우성 씨는 2014년부터 국제연합난민기구 한국 친선대사로 활동하며 난민 현장을 직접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로힝야, 남수단, 이라크 등 여러 분쟁 지역 난민을 위한 의료비와 긴급 구호에도 꾸준히 참여하며 국제연대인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정우성 씨만의 특별한 점은 단순한 기부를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거예요.
SNS를 통해 난민 문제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한 포스팅을 꾸준히 올리고 각종 인터뷰에서도 인권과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해왔습니다. 또한 2022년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피해를 입은 난민들을 위해 추가로 1억 원을 기부하며 전쟁의 고통을 겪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싶다는 메시지를 남겼어요. 배우를 넘어 세계의 연대인으로서 진심 어린 행동으로 함께 나아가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박보영 씨도 빼놓을 수 없는 기부 천사 중 한 분이에요. 2023년 어린이날 박보영 씨는 서울시 어린이병원 발달센터 레인보우 예술학교에 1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는 오래된 예술치료 공간을 개선하는 데 사용되었어요. 놀라운 건 박보영 씨가 2014년부터 약 10년간 총 2억 5천만 원 이상을 정기적으로 기부하고 120시간 이상 병원에 직접 방문해 봉사활동도 진행해 왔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돈으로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직접 발품을 팔며 진심을 전하는 거죠. 박보영 씨의 봉사활동 에피소드 중 하나를 소개하면 한 어린 환자가 박보영 씨를 보고 진짜 공주님이 왔다며 눈을 반짝였다고 해요. 그 순간 박보영 씨도 눈물을 글썽이며 내가 더 많은 힘을 받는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병원 관계자들은 박보영 씨에 대해 이렇게 증언해요. 카메라 없이도 꾸준히 오셔서 아이들과 진심으로 교감하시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다. 아이들도 박보영 씨가 오시는 날을 손꼽아 기다린다고 말이죠. 소지섭 씨도 조용하지만 꾸준한 선행을 이어가고 있어요. 2020년 코로나19 초기에 NGO 굿네이버스에 3억 원을 기부하며 취약계층과 의료진을 지원했고 추석에도 1억 원을 기부해 독거노인들에게 식료품과 방한용품을 전달했습니다. 2006년 폭우 재난부터 시작된 나눔을 꾸준히 이어가며 2017년부터는 굿네이버스 고액 회원 모임인 더네이버스 클럽 일원으로 활동 중이에요. 소지섭 씨의 기부 철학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실천이에요. 언론에 알려지지 않은 기부도 많다고 하는데 한 관계자는 소지섭 씨는 정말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도움이 필요한 곳에 손을 내밀어준다고 전했습니다. 문소리 씨는 좀 더 특별한 방식의 나눔을 실천하고 있어요. 반려견과 함께 생활하며 자연스럽게 동물권에 관심을 갖게 된 그녀는 에세이 세 발로 하는 산책을 출간했는데 이 책의 모든 인세를 동물권 행동 카라와 곰 보금자리 프로젝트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2년 9.24 기후 정의행진에 참여해 기후위기는 먼 훗날의 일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입니다라는 메시지로 기후위기에 대한 경각심도 전했어요. 동물권부터 기후위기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문소리 씨는 목소리를 내는 것도 하나의 기부라고 말해요. 사회적 약자를 위한 발언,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 동물권 보호 등은 모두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그녀만의 방식인 거죠. 이외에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기부 천사들이 더 있어요. 송혜교 씨는 2024년 교육 분야에 특히 집중했어요. 모교인 성균관대학교에 10억 원을 기부해 장학재단을 설립했고 저소득층 학생들의 교육 기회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개발도상국 어린이 교육 지원에도 꾸준히 참여하고 있어요. 현빈 씨는 조용한 기부왕으로 유명해요. 2023년 한 해에만 아너 소사이어티를 통해 5억 원을 기부해 특히 북한 이탈 주민과 다문화 가정 지원에 관심이 많다고 알려졌습니다. 같은 하늘 아래 살아가는 이웃들과 함께하고 싶다는 것이 그의 기부 철학이에요. 유재석 씨도 빼놓을 수 없죠. 국민 MC답게 웃음뿐만 아니라 따뜻함도 전하고 있어요.
2024년에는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2억 원을 기부했고 매년 어린이날마다 소외계층 아동들을 위한 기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손예진 씨는 결혼 후에도 꾸준한 선행을 이어가고 있어요. 임신 중에도 임산부와 신생아를 위한 의료 지원에 1억 원을 기부했고 엄마가 된 마음으로 더 많은 아이들을 돌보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건 이런 연예인들의 선행에 팬들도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아이유 팬클럽 뉴에나는 아이유 씨의 생일마다 그녀의 이름으로 대규모 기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2024년에는 팬들이 모은 기부금만 3억 원이 넘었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 BTS 팬들도 멤버들의 생일이나 기념일마다 보라보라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기부 활동을 펼치고 있어요. 환경, 아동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 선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예인과 팬이 함께 만드는 선순환의 고리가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좋아하는 스타를 응원하는 마음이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로 이어지는 거죠. 요즘 연예인들의 기부 문화도 많이 달라졌어요. 과거에는 대부분 조용히 비공개로 이루어졌다면 최근에는 투명하게 공개하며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는 방향으로 변하고 있어요. 특히 젊은 세대 연예인들은 SNS를 통해 기부 과정을 투명하게 공유하며 팬들과 함께하는 기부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과시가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긍정적인 변화로 평가받고 있어요. 기부의 다양성도 눈에 띄어요. 과거에는 주로 현금 기부가 많았다면 이제는 재능 기부, 물품 기부, 시간 기부 등 다양한 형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각자의 능력에 맞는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게 된 거죠. 오늘 소개해드린 연예인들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들의 공통점은 화려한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진정성 있는 선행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에요. 단순히 일회성 기부가 아니라 각자의 방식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입니다. 아이유 씨의 꾸준한 나눔, 김혜수 씨의 글로벌 구호 활동, 정우성 씨의 난민 지원, 박보영, 소지섭 씨의 조용한 실천, 그리고 문소리 씨의 다양한 분야 지원까지. 이들이 우리에게 전하는 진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작은 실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나눔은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연예인이라는 영향력 있는 위치에서 솔선수범하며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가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들 덕분에 기부와 나눔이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닌 우리 일상의 자연스러운 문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어요. 이들이 전하는 따뜻함이 여러분께도 작은 희망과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친절과 나눔으로 주변에 따뜻함을 전해보면 어떨까요? 크지 않아도 괜찮아요. 진심이 담긴 작은 실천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우리 사회에 따뜻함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따뜻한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연예인들의 근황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